농해양수산위원회 남택욱 의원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시한부 중증장애인으로 살아간다면 어떤 기분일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장애인이 만 육십오 세가 되는 날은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장애인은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하루 최대 스물네 시간의 장애인 활동 보조 서비스를 받으며 지역사회의 한 구성원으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만 육십오 세의 고령장애인이 되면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따른 등급 판정을 받아야 합니다. 심사 후 장기요양 등급으로 판정되면 장애인으로서의 활동 지원은 중단되고 고작 하루 네 시간의 방문 요양을 받게 됩니다. 중증 고령장애인은 활동 지원이 되려 줄어들고 등급 판정을 받지 못한 경증장애인은 오히려 기존 활동 지원을 유지하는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전이나 이후나 본인이 가진 장애는 변함이 없고 심지어 고령으로 인한 노인성 질병은 더욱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급여나 방문요양 등 실제 이용 가능한 서비스는 오히려 축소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실제 고령장애인이 된 사람들 중 절반가량만 장애인 활동지원 급여를 지속적으로 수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 기준 도내 등록장애인 대비 고령장애인 비율은 사십팔 퍼센트로 장애인의 절반이 고령장애인입니다. 고령인구 증가세로 볼 때 향후 고령장애인 수는 더욱 늘어날 것입니다. 이미 국회에서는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을 논의하고 있지만 장애인으로 활동하지 않는 사람들과의 형평성을 이유로 법안 통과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도 만 육십오 세가 되면 장애인 활동지원제도와 노인장기요양보험 중 필요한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도록 법령 개정을 권고했습니다. 당장 식사나 신변 처리에 어려움을 겪는 중증장애인들에 대해서는 긴급구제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서울시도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전국 최초로 중증 고령장애인에게 일일 평균 최대 열한 시간의 활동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키로 했습니다. 본의원이 준비 중인 경상남도 고령장애인 지원 조례안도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고령장애인의 자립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지원 근거를 마련하고자 한 것입니다. 존경하는 김하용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경수 지사님과 박종훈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법령과 제도가 마련될 때까지 기다리기보다는 장애와 고령이라는 이중고로 인해 고통받고 있을 고령장애인의 생명권과 건강권을 지킬 수 있는 행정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고령장애인이 기존의 제도와 동일하게 돌봄을 받으며 신체적, 정신적 건강증진을 도모할 수 있도록 고령장애인 돌봄 제도를 즉시 마련해 주십시오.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차별받지 않도록 법의 사각지대를 메우는 촘촘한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고령장애인이 비장애인이 누리는 일상의 일부분이라도 누리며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한 가지 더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고령장애인도 우리 사회 구성원입니다. 고령장애인의 특성과 여건에 맞는 여가문화활동 사업과 사회활동 참여를 위한 다양한 기회를 마련해 주십시오. 누구나 행복하게 나이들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의 오 분 발언과 조례안이 단초가 되어 고령장애인에게 좀 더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